네, 세계 시각장애인 경기대회는요, 4년에 한 번씩 열리고요.
그렇죠.
시각장애인들의 올림픽과 같은 큰 대회라고 합니다. 우리나라 선수들도 대장정에 돌입을 했네요.
네.
예, 그리고 또 바로 오늘이죠. 오후 6시부터 우리나라 시각장애 축구 선수들의 경기가 있습니다.
아, 네.
어우.
경기를 앞두고 지금 선수들이 몸을 풀고 있을 텐데요. 오늘 LTE 현장은요, 그곳에 가서 우리 선수들 좀 만나보고 응원도 하고 또 각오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현장에 나가 있는 김준희 리포터.
안녕하세요.
네, 대한민국 짜잔 짜잔 짠! 2015 서울 세계 시각장애인 경기대회 그 대장정이 시작됐습니다. 5월 10일부터 17일까지 8일간 펼쳐지는데요. 자, 우리 세계에서는 다섯 번째로 아시아에서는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경기가 펼쳐집니다. 우리 선수분들 그 열전의 대열에 합류를 했는데요. 오늘 오후에 있을 경기를 앞두고 몸풀기가 한창이십니다. 우리 대표의 주장 선수분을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우리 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저희는 이제 시각장애인 축구 대표팀으로 B2, B3 대한민국 축구 선수단입니다.
약시죠,
B2, B3라는 게 어떤 의미인가요?
아무래도 뭐 시력이나 뭐 이렇게 시각 차이인데 그 B1은 이제 거의 안 보이시는 축구단이라고 보시면 되고 B2, B3는 이제 일명 약시라고 하는데 뭐 조금 보이거나 이런 팀으로 구성된 팀입니다.
전맹이죠.
그렇군요. 네, 우리 선수분들은 언제부터 이렇게 호흡을 맞추셨나요?
여기서 지금 대표팀 중에 한 2명 정도는 2011년 터키 안탈리아에도 같이 했고요. 그다음 나머지 선수들은 각 시도에서 대표 선수로 뛰는 선수들이 같이 이렇게 대표 선수로 뽑혀서 같이 훈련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우리 주장이신 진병석 선수께서는 선수 생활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저는 이제 B2, B3 축구는 2006년부터 하게 됐습니다.
어느새 한 10년 정도 많은 베테랑 선수신데요.
와, 그렇네요.
우리 시각장애인 선수분들은 선수 생활을 또 생업으로 전업으로 하시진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 저희는 이제 각자의 생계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주말이나 이런 동호회 활동을 하다가 국내 대회나 이런 거 있을 때 다시 모여서 시합을 하고 이게 국제 대회나 뭐 있을 때 각 시도에서 대표 선수들이 모여서 이렇게 시합을 하곤 합니다.
네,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 진병석 선수 같은 경우에는 눈 상태가 어느 정도이신 거예요?
저는 오른쪽 시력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. 왼쪽 한쪽 눈으로 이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거의
그럼 언제부터 이렇게 눈이 나빠지신 거예요?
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된 것 같아요.
선천적이네요.
하지만은 이렇게 더 도전을 하셨기에 더 멋있으신 것 같아요. 우리 진병석 선수처럼 시각장애인이면서 또 축구에 대한 꿈이 있지만 도전을 못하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요즘에는 좀 환경적으로 뭐 이렇게 시각장애인이 중도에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근데 그분들이 거의 이제 뭐 좌절하고 그래서 집에만 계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밖으로 나오시면 뭐 얼마든지 이렇게 같이 축구도 하고 그다음에 같은 또 협회나 이런 곳이 많이 복지관이나 있기 때문에 연락을 주셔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생활하시면 뭐 앞으로 뭐 제2의 인생을 펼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말씀 감사합니다. 자, 이번에는요, 우리 팀을 이끌어주고 계신 감독님을 만나보도록 하겠는데요. 자, 2011년 터키전에서는 세계의 벽에 부딪혔습니다. 자, 우리나라에서 펼쳐지는데요. 1승 기대해봐도 되겠죠?
예, 그 국내 홈에서 펼쳐지는 경기인 만큼 저희 국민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저희 그동안 많이 준비했습니다. 그 유럽과의 그 실력 차는 매우 크지만 저희 한일전만큼은 꼭 우승하겠다는 각오로 열심히 저희 선수들 뛰겠습니다. 꼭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선수들 코리아! 파이팅! 네, 시각장애인의 이 축구 경기를 소리로 마음으로 펼치는 경기라고 하는데요. 이 열정만큼은 그 누구보다도 뜨거운 것 같습니다. 우리 선수들 활약을 기대하면서요. 저도 온 마음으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LTE 현장 김준희였습니다.
네, 직접 경기장 찾으셔서 우리 선수들 응원해 주면은 우리 선수들 그 힘을 내서 1승 꼭 할 수 있을 거니까.
네. 이기실 겁니다.
예, 네.
네.
대한민국 예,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
짜짜짜짜짜. 응원하겠습니다. 네.
네.
<laughs>